평창 동계올림픽 북한 예술단 파견을 위한 남북 실무접촉이 내일 15일 판문점 북측 지역인 통일각에서 열립니다. 북한 예술단의 규모와 공연 장소, 공연 일정 등이 논의될 이번 실무접촉에서는 특히 남북 합 동공연 성사와 김정은의 친위악단인 모란봉 악단의 포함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북한 예술단 파견을 위한 남북 실무접촉이 내일 15일 판문점 북측 지역인 통일각에서 열립니다. 북한 예술단의 규모와 공연 장소, 공연 일정 등이 논의될 이번 실무접촉에서는 특히 남북 합 동공연 성사와 김정은의 친위악단인 모란봉 악단의 포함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전 기사 국정원 검찰 권한 축소, 대공수사권 경찰 이관 다. 음기사 탄도 미사일 실수 경보에 하와이 공포 대혼란.
Let it go, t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